MBC 단독 보도 결과 윤두창이 채상병 사건 수사 외압 연루 의혹 인사들과 추가로 통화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공수처가 작년 말 사건 관련자들의 통화 기록을 광범위하게 살펴보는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외압 의혹의 당사자나 통로로 의심되는 인사들의 통화 내역을 추적하다 윤석열의 개인폰 번호를 확인한 겁니다. 네, 체리따봉 이거 사실 김건희라는 얘기가 당시에 굉장히 많았는데 이번 외압은 과연 누가 했을까요? 임성근 폰도 뚫린 것으로 아는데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그러나 새로운 국회가 처음 열린 오늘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이슈는 민주당 의원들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볼 때 예전에 왜 되게 기대가 가고 신망이 있는 사람들이 국회로 들어가면 저 사람도 저렇게 돼? 이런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있어. 있었어요. 네. 있었어.
그래서 내가 그게 어쩌면 저렇게 되지 하고 궁금해가지고 진짜 내가 유심하게 지켜본 적이 있었는데 그게 코스가 있더라고, 내가 보기에 느낌에. 그러니까 이제 선거에서 당선이 되면 그 다음에는 아무래도 지역 활동하는 게 한정되잖아요.
예.
금토일 정도잖아.
음.
맥시멈으로 잡아도. 그러면 그때 가서 지역에서 시간을 내서 만나서 밥 먹는 사람이 주로 누구겠어요? 그냥 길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우리 당원이나 지지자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저기와 만나는 게 아니에요.
거기 지역에서 오피니언 리더 수호 세력들 유지들 맨날 듣는 애가 뻔하고.
그 동네에서 그렇지, 그 유지들 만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만나면 하는 얘기가 조중동에서 주워들은 얘기 가지고 계속 이게 민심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 또 걔네들 얘기만 듣는 거야.
어. 그래.
그러고서 의원총회 나가면 여러분 지금 민심이 어떤지 아십니까? 어? 우리가 이렇게 하다가 지금 그 정중도층의 마음을 잃고 강성 당원들한테 휘둘려가지고 그러면서 서서히 이 사람들이 이게 변색돼 가더라고.
그러니까.
네, 공감합니다. 제발 이번에는 이런 수박들이 적기를 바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분위기가 슬슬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2016년 총선이 끝난 뒤 조중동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창이 정권을 세우는데 일조하고 적극 방어해온 보수 매체가 이렇게 나오는 건 이대로 가면 정권을 뺏긴다는 공포 때문입니다. 또한 정치 개입이 노골한 한국 언론 환경에서 이들 매체의 가장 중요한 목적 함수는 보수 정권 재창출이고 민주당 집권 저지입니다. 그러면 영향력이 커지고 영향력은 독자 및 수입 증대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머리가 아플 겁니다. 이대로 가자니 정권을 잃을 것이고 그렇다고 치자니 3년이나 남았기 때문입니다. 냉정하게 박근혜 정권이 질퍽일 때 우병우를 내치라며 경고해온 조선일보는 2016년 10월 최순실 태블릿 사건이 터지자 즉각 박근혜를 손절하고 캐비닛에 있던 특종들을 보도하며 결국 지지율을 10% 아래로 추락시킵니다. 저는 이 부분이 될 결정타가 결국 채해병 특검이라 생각합니다. 대통령은 무소불위의 전제군주가 아닙니다. 아무리 대통령의 권한이라 해도 민주적 통제 아래 행사돼야 합니다. 인사권, 법률안 거부권 등 대통령의 막강한 권한은 국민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권자인 국민이 맡겨놓은 것입니다. 대통령이 국민 뜻을 거슬러 권한을 휘두른다면 애초 국민의 것인 권한을 빼앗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즉, 국민이 이제 심판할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국가 원수라는 지위와 권한에 따르는 막중한 책임과 윤리를 인식하지 못하고 사적 이해관계에 매몰된다면 민주국가의 대통령 자격이 없습니다. 국민은 5년짜리 왕을 뽑은 게 아닙니다. 국민을 얕잡아보며 왕 행세하는 대통령을 주권자 국민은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알바는 비록 유튜브지만 그 선봉에 서서 여러분들께 제대로 된 소식을 보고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